물질이든 비물질이든 그 무엇에도 군림하지 않고 평등한 관계를 맺으며 사는 세상을 바라고, 왜냐하면 이것이 공멸을 막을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신유물론자 오인의 사상을 소개한 학자가 있습니다. 경상대 인문학연구소 학술연구교수인 심규언 교수입니다. 책 제목도 깔끔합니다. 이 책은 신유물론이다. 사실 신유물론은 이십일 세기 철학의 최전선에 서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등장하여 종래의 유물론과 다른 방식으로 유물론을 구성합니다. 가령 마르크스의 유물론에서 물질은 인간의 의식에서 독립돼 있으며 물질이 의식보다 선차적이고 의식은 물질에 부수되는 것이라고 이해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물질은 인간이 개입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즉 수동적인 것, 죽어있는 것으로 본다는 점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자연이죠. 인간 세계에서는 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문화 자연, 남성 여성, 백인 유색인, 서양 동양의 이분법이 자연스럽게 구유물론에서는 따라옵니다. 특히 마르크스는 물질을 경제적인 차원에서 분석하여 생산력과 생산관계에 집중하죠. 생산력이란 재화를 창출하는 데 사용되는 모든 능력을 말합니다. 가령 인간의 정신적 육체적 노동 능력과 기계 설비 토지 같은 생산수단의 결합이 생산력을 구성하는 것이죠. 생산관계는 생산수단의 소유관계를 말합니다. 누가 생산수단을 소유하느냐가 생산관계의 본질을 규정합니다. 따라서 마르크스에 의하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자본가가 생산수단을 독점적으로 소유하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고 꼬집습니다. 그러나 신유물론은 이러한 경제결정론, economic determinism을 넘어 물질의 형이상학, The Metaphysics of Matter를 구축합니다. 꾸미의 말입니다. 사물도 살아있다 라고 생각하는 신유물론자들은 이렇게 물질의 생명력을 부여합니다. 곧 물질 안의 능동성과 생기, 활력 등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사실 물질하면 떠올리는 수동적이고 죽어있는 것이라는 개념은 데카르트 이후부터 형성되었습니다. 따라서 신유물론자들은 데카르트의 물질관의 영향을 받은 유물론을 생기 잃은 물질에 관한 이론, 즉 구유물론이라 부르고 신유물론은 활력 있는 물질에 관한 이론이자 신물질주의라고 정의합니다. 이러한 신물질주의 입장에서 보면 모든 물질은 스스로를 변화시킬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령 최근의 이상기후 현상은 자연이 지구가 더는 참을 수 없다고 항변하는 목소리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심규언 교수는 신유물론은 사소하고 사소해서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들에도 관심을 기울이고 그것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공생의 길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이 책에서 심규언 교수는 신유물론 철학자들의 핵심 사상을 일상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예를 들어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라투르의 행위자 연결망 이론, Actor-network theory, 에이엔티입니다. 심 교수의 설명입니다. 라투르에게는 행위자들의 연결망만 있을 뿐입니다.
연결망은 행위자들이 연합한 효과이지 행위자들이 연합한 원인이 아니라는 것이 라투르의 주장입니다. 여행하는 사람으로서 나는 여행 가방과 기차와 지도 등이 연합한 효과입니다. 여행하는 사람이 다른 모든 것, 가령 가방과 기차, 지도 등의 원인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다른 연합의 효과도 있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가령 버스, 가방 분실, 안내 표지판 등. 아무튼 근대 인간 중심주의에 의문을 제기한 라투르는 인간은 순수하게 정신적일 수 없으며 자연과 분리된 문화는 없다고 보았습니다. 이런 사유가 행위자 연결망 이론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배제되었던 존재들, 가령 돼지, 병아리, 강 등은 수단이 아닌 행위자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라투르의 행위자 연결망 이론은 비인간 존재들의 목소리를 인간과 다를 바 없는 행위 능력으로 간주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큰 것입니다. 로지 브라이도티의 경우 그녀는 신유물론적 페미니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 인간과 비인간의 경계를 해체하고 이들 간의 상호작용 혹은 연결성에 관심을 갖기 때문입니다. 브라이도티는 인간과 남성의 존엄성과 책임을 보통 강조하는데 비인간과 여성의 존엄성과 책임도 강조해야 한다 라고 주장합니다. 또한 브라이도티는 여성이 그간의 수동적 존재가 아니라 능동적으로 변화하는 능력을 가진 존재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브라이도티의 신유물론이 페미니즘과 맞닿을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새로운 개념어를 사용합니다. 가령 유목하는 주체, 반재현주의, 비판적 포스트휴먼 등이 그렇습니다. 유목하는 주체에 관한 심 교수의 소개입니다. 브라이도티는 보편적 주체를 거부하는 대신에 유목하는 주체를 받아들입니다. 주체는 더는 확고하게 자신의 위상을 지키고 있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변신하는 주체로 인해 나와 너, 주체와 객체 간의 경계가 흐려집니다. 다시 말해 유목하는 주체는 보편적인 본질을 품는 변하지 않는 무엇이 아니라 동물 되기, 타자 되기, 벌레 되기 등 경계를 넘나드는 변신하는 존재입니다. 재현의 불가능성을 이야기하는 반재현주의에 관해서는 불변하는 본질이 없다는 것은 재현을 위한 원본이 없다는 말과 같습니다. 원본이 없으니 재현이 불가능합니다. 브라이도티는 원본이 없어 재현할 수 없는 상태를 반재현주의라고 말합니다. 비판적 포스트휴먼의 경우는 인간과 기술의 협력을 이야기합니다. 브라이도티는 인간과 기술의 관계를 목적과 수단으로 보지 않을 뿐입니다. 즉 인간을 위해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과 기술은 서로 협력하여 새로운 모습을 지닌 존재로 나타난다는 말입니다. 또 다른 학자는 제인 베넷입니다. 그녀는 생기적 유물론자입니다. 베넷은 인간이 도구를 생산 수단으로만 삼는 태도는 인간 중심적인 것이라 비판하며 이를 벗어난 일원론의 입장에서 인간과 물질의 관계를 이해하는 생기적 유물론, vital materialism을 주장합니다. 심기련 교수의 설명입니다. 인간이 버린 쓰레기는 매립지 안에서 사라지지 않고 활기 넘치는 화학 물질과 휘발성 강한, 강한 메탄 등을 생성합니다. 이런 사례에서 보듯이 물질은 스스로 영향력을 미치는 힘을 만들어냅니다. 베넷이 말하는 생기란 이런 물질의 활력에 관한 것입니다. 전기력도 한 예입니다. 전기의 활력인 것이니까요. 따라서 인간만이 아니라 물질에도 힘과 활력이 있으며 우리가 자신 이외의 물질들을 존중할 줄 알아야 생동하는 물질들과 공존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생기적 유물론의 입장에서 나오는 말이 바로 사물 권력입니다. 인간의 권력이 사물과 결합되어 나온다는 뜻이죠. 생동하는 물질 사물에 대한 정치 생태학에서 제인 베넷은 이렇게 말합니다. 물질을 능동적인 것으로서 간주하는 것은 인간 행위소의 지위를 재조정하는 작업을 요구한다. 이것은 경탄할 만하고 장엄한 인간의 권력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권력을 우리 자신이 생기적 물질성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주장에 대한 증거로서 제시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뜻이다. 즉, 인간의 권력은 그 자체로 일종의 사물 권력이라 할 수 있다. 이러한 물질들을 능동적인 영혼이나 마음 같은 비물질적인 존재의 지시를 받는 기계적이고 수동적인 수단으로 여기지 않는 입장이나 그 물질들을 그 물질들을 활기를 지니는 자기 조직적인 물질이라 말하는 입장은 설득력을 갖기 쉽지 않다. 그렇습니다. 물질들이 활기를 지니는 자기 조직적인 물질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주류 철학이나 유물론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 차 산업혁명과 에이아이 시대는 그것이 가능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도나 해러웨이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녀는 사이보그 선언문으로 유명하죠. 심기현 교수는 이렇게 소개합니다. 사이보그는 인공두뇌를 가진 생명체로 기계와 유기체가 얽힌 혼종체, 하이브리드입니다. 마치 허구적인 존재 같지만 실제로는 우리 모두가 사이보그라고 해러웨이는 말합니다. 안경을 쓴 나, 자전거를 타고 가는 학생, 마이크를 들고 강의하는 교수 등을 떠올려 보세요. 우리는 무수히 많은 사이보그를 만납니다. 반려종도 해러웨이의 사유 가운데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려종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개나 고양이, 그리고 사람은 이제 식탁에 함께 앉아 식사를 나눕니다. 서로를 응시하며 관심의 대상자로 식탁에 앉게 됩니다. 함께 밥을 먹는 것은 서로에게 감염되는 행위입니다. 이때 개나 고양이는 더는 가축이 아니고 보호를 받아야만 하는 존재들도 아닙니다. 특히 해러웨이는 이분법을 해체합니다. 사이보그는 유기체와 무기체인 기계, 물질과 비물질, 인간과 비인간의 경계를 부단히 횡단합니다. 사이보그 선언과 반려종 선언의 공통점이 이분법을 거부하는 것인데 신유물론의 새로운 가능성은 이분법을 해체하면서 열립니다. 즉 새로운 가능성이란 물질의 활력을 인정하는 것뿐 아니라 물질들 간에 무언가 생성될 수 있는 가능성을 말합니다. 이렇게 사이보그 반려종 등과의 연대 혹은 공생을 위해 해러웨이는 공동생성이라는 말을 실뜨기로 설명합니다. 실뜨기는 상대가 어떻게 참여하느냐에 따라 그 모양이 달라지고 변형됩니다. 이것이 함께 되기, 공동생성의 존재론적 안무이지요.
해러웨이에게 중요한 건 바로 이런 실뜨기의 얽힘과 그 효과입니다. 이러한 공동생성에 있어서 퇴비의 중요성도 언급합니다. 새로운 사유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심규현 교수는 이렇게 소개합니다. 퇴비가 된다는 것은 공동생성을 위한 과정입니다. 퇴비가 되어 다른 싹을 틔우기 때문입니다. 싹은 자라서 줄기와 잎, 열매를 맺고 이윽고 다시 퇴비가 되는 순환 과정을 겪습니다. 그래서 해러웨이는 생명을 우선시하는 것이 아닌 지속을 우선시하는 태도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인간은 진화의 결과물이지 인간이기 위해 진화를 거쳐온 것은 아닙니다. 물론 진화에는 이형변이도 한 역할을 합니다. 심규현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과 인간의 소통도 어려운데 인간과 개의 소통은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그래서 훈련의 과정이 필요한 것이지요. 소통한다는 것은 훈련의 과정을 거쳐 서로를 변화시키는 행위입니다. 해러웨이는 이렇게 변경된 형태를 이형변이, metaplasm이라고 합니다. 변경 목적이 뚜렷하든 아니든 변경된 모든 경우를 이릅니다. 마지막으로 카렌 바라드입니다. 페미니즘 과학 연구자인 바라드는 양자물리학의 중요 개념들을 발전시켜 세계가 물질과 의미의 얽힘, 그리고 관계성으로 생성된다고 보는 행위적 실재론을 자신의 인식론, 존재론적, 윤리적 틀로 제안합니다. 그리고 바라드는 과학에 기반한 자신의 사유를 소수자 정치로 확장시킵니다. 최근 물질적 전회로 각광받고 있는 신유물론 연구자 중에서도 독특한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행위적 실재론은 간단히 말하면 행위자는 행위함으로써 실재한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행위적 실재론은 실재, 즉 존재의 행위와 생성 능력을 강조합니다. 특히 물질의 능동적인 행위성과 물질이 의식과 상관없이 존재한다는 것을 근본적으로 강조한 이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행위성이란 인간의 의도와 상관없이 생성되는 과정입니다. 물질은 고정된 속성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심규현 교수는 이렇게 소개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물이 끓고 있습니다. 보글보글 끓어오른 이 물은 곧 커피잔으로 옮겨질 것입니다. 물이 보글거리는 것을 얽힘, 끓어오르는 것을 내부 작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라드에겐 현상이야말로 가장 기본적인 존재론적 단위인 것입니다. 내부 작용을 하는 행위 요소들의 존재론적 분리 불가능성과 얽힘 자체가 바로 현상이지요. 바라드는 이론 물리학으로 박사 학위를 받은 과학 연구자입니다. 이런 이력이 다른 신유물론자와 다른 점을 만들어냅니다. 따라서 양자물리학의 주요 개념으로 신유물론을 설명합니다. 특히 물질과 의미의 얽힘을 행위적 실재론으로 제안합니다. 여기서 회절적 방법론이 나오죠. 이 방법은 작은 차이들에 주목합니다. 특히 얽힘 속에 있는 행위성들의 미세한 움직임과 변화를 살펴보고 윤리적 절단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바라드가 회절적 방법론으로 차이를 드러내는 것에 집중하는 이유는 차이를 드러낸다는 것은 무엇이 배제되고 제거되는지를 확인시켜 줌으로써 그런 행위에 책임을 지게 하기 때문입니다. 심기현 교수는 이렇게 소개합니다. 바라드에 따르면 타자에게 응답하는 것은 윤리적 문제입니다. 응답한다는 것은 타자의 존재를 인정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타자는 자아에 대립해서 존재하는 독립적인 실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또 다른 나입니다. 바라드는 자기 몸을 만짐으로써 타자를 경험합니다. 몸은 나와 타자들, 자연과 문화, 그리고 과거, 현재, 미래가 얽힌 행위적 실재이며 윤리와 정치의 근원이 됩니다. 자기 만짐은 응답의 문제입니다. 이렇게 신유물론 학자를 소개하고 심기현 교수는 문제의 핵심을 이분법으로 봅니다. 사실 그동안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라고 생각하며 지구촌의 강자로 군림해왔습니다. 세상을 인간과 인간 아닌 것들로 이분화하고 그 맨 위 자리를 고수했습니다. 서양 철학의 실체라는 개념이 바로 그 이념적 토대입니다. 실체란 변하지 않고 홀로 존재하는 그 무엇입니다. 데카르트의 생각하는 나로서의 인간 주체가 바로 실체의 대표적 개념입니다. 심기현 교수는 이렇게 비판합니다. 데카르트의 영향력은 근대를 넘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간 중심주의를 벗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정신을 가진 인간은 능동적인 주체이고 물질은 수동적인 객체 혹은 죽은 것들이라는 이분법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실체의 개념, 곧 변하지 않고 홀로 존재하는 개념이 설령 존재한다면 그것은 다른 것과의 관계를 맺는 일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일찍이 기원전 육 세기 그리스 철학자 헤라클레이토스도 모든 것은 흐른다 판타레이 라고 하지 않았나요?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는 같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는 단 한 번도 같은 강에 두 번 들어갈 수 없습니다. 따라서 신유물론자들은 실체라는 개념을 폐기해야 한다고 봅니다. 동시에 신유물론은 실체론에 기반한 이분법도 해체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세상에서 인간은 물질로서 다른 물질과 동등한 관계를 맺으며 얽히고 설켜 살아가라고 합니다. 물론 각각의 물질은 인간을 포함해서 각자의 방식으로 세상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이 경험은 같지 않습니다. 심기현 교수의 말입니다. 바위와 인간은 서로 다른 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물성은 확장되고 변화하기도 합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각자의 방식으로 세상을 경험합니다. 바위와 인간인 나는 모두 물질이지만 같은 경험을 하지는 않습니다. 다르지만 같은 인간과 물질의 공생은 가능할까요? 인간이 물질과 다른 욕망과 폭력성 때문에 공생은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막힌 세상이 지금 계속되는 것입니다. 특히 인류세라는 말이 나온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심기현 교수는 이렇게 꼬집습니다. 인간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이 커 인류세라는 말까지 나오는 이 시대에 신유물론은 자연을 비롯한 물질과 비인간 존재들을 새롭게 바라볼 기회를 준다는 점에서 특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태도는 사회, 문화, 정치 영역으로 확장되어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 중심적인 태도에 대한 일련의 반성과 비인간 존재의 능동성을 인지하게 된 효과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신유물론을 통해 인간의 사유를 바꿔야 합니다. 그리고 이분법을 해체해야 합니다. 이분법은 주체들끼리 갈등하고 투쟁하게 합니다. 누구나 타자 혹은 객체가 되고 싶지 않아서 상대방이 주체성을 가지는 것을 거부하기 때문이지요. 신유물론은 이런 이분법을 해체하고 물질의 능동성을 발견함으로써 연대와 협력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리고 페미니즘의 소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지금 전 세계를 고민에 빠뜨린 기후위기는 우리가 타자임을 부정해 나타난 현상일 것입니다. 우리는 자연이고 물질이고 타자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페미니즘은 아주 오랫동안 자연, 물질, 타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왔습니다. 이런 점에서 신유물론은 페미니즘이 확장된 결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또한 이성에 관해 재고해야 합니다. 오랫동안 철학은 이성의 역할과 이성을 가진 인간에게만 집중했습니다. 그 결과 인간과 비인간의 경계는 갈등과 위계를 만들어냈습니다. 따라서 신유물론은 이런 철학의 근원적인 문제에 직면하여 존재에 대해 다시 묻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정리를 해볼까요? 신유물론자들이 무엇을 주장하는지는 분명합니다. 세 가지로 압축할 수 있겠습니다. 신유물론자들은 첫 번째, 세계를 이분법으로 바라보는 시각을 거부합니다. 두 번째, 실체 개념을 거부합니다. 실체란 변하지 않으며 다른 것에 의존하지 않는 독립적인 개체를 의미합니다. 세 번째, 물질은 실체가 아닌 얽힘의 관계로 생성된다고 봅니다. 모카 신유물론의 시대가 개막했습니다.